네, 안녕하세요. 장항에 있는 해수 미용실을 소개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장항 읍사무소 맞은편에 축협이 있고요. 축협 옆에 골목으로 한번 따라와 보시면 여기 축협이 보이시고 좀 더 이제 옆으로 골목으로 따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따라서 한 50m 정도 들어가시면 저쪽에 해수 미용실이 위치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쪽에 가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해수 미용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은 머리를 어디에 맡기시나요? 머리 스타일만 살짝 바뀌어도 전체적인 분위기 그리고 얼굴이 달라 보인다는 거 잘 아시죠? 영양과 케어 성분이 가득한 펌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펌 시술 후에도 찰랑거리는 웨이브를 느낄 수 있어 메리트가 가득한 미용실이랍니다. 깔끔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만들어주는 머리 잘하는 해수 미용실에서 연출해 보시고요. 그 밖에 특별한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 편하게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